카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금요일에 2% 이상 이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일단은 매매 동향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30일 제외하고는요, 최근에 계속해서 쌍끌이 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들로 인해서 주가도 2% 이상 이 마감을 했는데, 그동안 지금 한 달 이상 이 가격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계속된 이 기간 조정, 이 세 달간이죠. 세 달간의 기간 조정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6만 원 후반 라인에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이 3개월간의 등락이요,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변동성 속에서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고민 굉장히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뭐 김범수 무죄 판결과 더불어서 이 카카오톡 안에 챗 GPT 탑재 소식이 더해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이탈 없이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러한 반등 흐름이 이어지면서 한시름 좀 놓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이번 주에는요, 다음 주죠. 돌아오는 주에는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이 주봉입니다. 이 주봉인데 좀 크게 해드릴게요. 보시면은요, 이번 주에도 이 분홍색깔, 이 240일 장기 이평선인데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를 하고 안착을 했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 지난번에도 이 6월 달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렇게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을 때 돌파를 해야 되는데 오늘도 이번 주에도 밀리면서 좀 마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 주봉이 어떻게 어디에서 형성이 될 거고, 그리고 과연 이 240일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 여부 좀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만 돌파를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주가는 이 10만 원 레벨로 계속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안내드릴 거고요. 일단은요, 지금 이 카카오 같은 경우에 뭐 펀더멘탈뿐만이 아니라 수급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과거 이러한 6월달, 이 6월달에 이러한 상승 랠리가 또 한 차례 나올 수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공매도 순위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기간별 공매도 순위인데 6개월간, 최근 이 6개월간의 공매도 순위예요. 그래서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요, 보이십니까? 지금 평균 단가, 이들의 공매도 세력의 평균 단가가 57,000원 정도예요. 그러면은 이 구간이죠. 그래서 이들도 지금 이 손실이 여기에서부터 지금 최근의 상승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14% 이상 손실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한 30% 이상 계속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은요, 이들은요, 숏커버가 아니라 숏스퀴즈까지 나오면서 어떻게 됩니까? 과거에 이러한 6월 같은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잔고 현황도 한번 볼게요.
잔고 현황 보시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이 5월달, 4월, 그리고 5월 어떻습니까? 190만 주, 거의 200만 주 가까이 계속된 잔고가 누적이 됐는데 점차 이 6월에 아까 주가 보셨죠? 급등 랠리를 펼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잔고 수량이 계속해서 줄어들었어요. 이 말은 뭐예요? 결국에는 이러한 주가 상승은요, 결국에는 이 숏커버가 들어와서 이렇게 주가를 하루에도 20%, 하루에도 11%, 11%, 15% 이렇게 들어 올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 6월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잔고 수량이 계속해서 지금 증가를 하고 있어요. 증가를 했다가 다시 줄어들었다가 또 어떻게 됩니까? 다시 늘어났다가 <laughs> 계속해서 이러한 현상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결국에는 지금 잔고가 예전 대비해서는 또다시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다가 10월 29일이죠. 10월 29일에는 또다시 잔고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떻습니까? 일부 지금 환매수가 들어오면서 이러한 상승이 나타난 거거든요. 여러분, 한화오션, 뭐 삼성전자 최근에 주가 보셨죠? 어떻습니까? 계속 상승을 하죠. 왜냐? 얘네도요, 삼성전자나 한화오션도 공매도 세력들이 집중 공격이 받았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펀더멘털이 괜찮고 추세가 살아있는데 이런 데 잘못 쇼친 거거든요. 그러다가 엄청 깨졌어요. 카카오도 이때 어떻습니까? 엄청 깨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에서 2차 이슈 커버가 나오면서 이 카카오의 공매도 세력들도 엄청나게 깨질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들도요, 여러분, 당연히 지금 쫄릴 겁니다. 왜냐? 지금 코스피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코스피가 4100포인트가 넘었어요, 여러분. 역사적 신고가를 계속해서 경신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나는 이렇게 공매도를 심지어 10월 들어서도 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공매도를 치려고 잔뜩 물량을 빌려놨는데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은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심지어 여기에 쐐기를 박는 이슈 하나. 요거죠, 여러분. 젠슨황이 왔다 갔습니다. 뭐 깐부회동이다 뭐다 말이 많은데 일단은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가 한국 정부와 이 산업계와 함께 어떻게 됐습니까? 어쨌든 우리 한국 정부, 한국 이제 업체들에게 GPU 26만 장을 공급을 한다고 했어요. 왜? physical AI와 agentic AI를 위해서 우리나라의 GPU 26만 장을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는요, 어떻게 할 거냐? 카카오, 네이버 이러한 클라우드와 이 IT 업체들과 함께 이 GPU, 엔비디아 GPU 이 5만 장 이상을 배치를 해서 국가 AI 인프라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정부가 지금 이 AI 업체들을 밀어주고 있다는 거고 AI는 지금 시대의 흐름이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 정책에 관련한 이 수혜주들은요, 정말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에 주가는 이 수급적인 공매도 같은 수급적인 요인뿐만이 아니라 펀더멘탈 요인으로 상승 랠리가 나오게 될 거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공매도 세력들의 손절 물량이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들은 매도로 손절하는 게 아니라 매수로 손절하잖아요. 공매도가 뭐예요? 비싼 가격에 빌려서 낮은 가격에 갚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의 이 숏스퀴즈, 매수가 매수를 부르면서 손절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는 추가적인 랠리가 나타날 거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재료, 차트 이러한 모든 것도 이 주가에 대한 영향력이 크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요, 이러한 재료, 차트보다 선행하는 게 바로 수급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수급적인 요인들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이 현재 구간에서 지금 이 비중 조절 잘해서 아직도 손실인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심지어 이 본전까지 갔다가 내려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비중 조절을 통해서 수익 전환과 그리고 수익 극대화까지 제가 디테일하게 전략적으로 도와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러한 들쑥날쑥한 변동성 너무 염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 알려드릴 거예요. 매수, 매도 타점들. 그런데 꼭 이러신 분들이 있습니다. 얘 말이 맞나? 이래 확인을 해. 확인을 하고 사니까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급등을 하면서 어때요? 남들은 막 예를 들어서 10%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오는데 혼자 확인하고 사니까 2%밖에 못 먹는 거예요. 안타깝죠. 심지어는 전화가 막 와요. 주가가 막 급등하는데 아, 배과장 나 이거 신호를 못 봤어. 10% 이상 급등하는데 나 지금 이때 사도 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요, 너무 속이 상해서 이제는요, 아예 이렇게 숟가락을 들고 입에 넣어드립니다. <laughs> 어떻게? 원래는 문자로 안내드렸어요. 문자로 안내드렸는데 맨날 신호 놓쳤다고만 하니까 제가 얼마나 속이 상해요. 저는 정말로 매일매일 이렇게 시장을 보고 대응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놓쳤다고 하면은 정말로 뭐라고 해야 될까? 너무 속상해. 그래서 이제는요, 아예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방을 만들었어요. 이 소통할 수 있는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안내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여기 방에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메모장에다가 여기다가 적어 드릴게요. 010 4947 7755 010-4947-7755로 카카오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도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요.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연말에 정말 따뜻한 계좌 만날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드릴게요. 010-4947-7755 카카오 이렇게 두 글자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저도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요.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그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말이요. 정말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두 달밖에 안 남았고 이 두 달이면은요. 정말로 내 계좌가 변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용기 내셔서 연락 주시고 우리 모두가 솔직히 최고가에서 매도하고 싶고 최저가에서 매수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긴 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이 긴 기간 여러분들 귀의 비용 보상받을 수 있도록 제가 더 큰 수익률로 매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이 카카오 말고 나는 좀 다른 종목도 좀 상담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왜냐? 내 계좌에 카카오만 있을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보통 뭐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전자 등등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중에서 고민되시는 거 제가 영상 하단에 네이버 링크 하나 띄워놨습니다. 이거 누르시고 종목명, 매수 단가, 그 다음에 보유 비중 100주면 100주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은요. 제가 파악을 하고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종목이 겹치면은요. 제가 카카오처럼 영상 통해서 한 번에 뭐 중요 이슈나 그러한 것들 발생하면은 영상 통해서도 제작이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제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와 함께 카카오 계좌 회복 프로젝트 실행하시면은요. 수익 진짜 많이 나실 거예요. 수익 많이 나면은요. 수익 인증 언제든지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전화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고맙다고. 제가 더 감사하죠. 인증과 전화가 많으면 제가 기분이 더 좋아서 여러분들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가 많으면 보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있는 엄지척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이 물어보세요. 그렇게 너 주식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 퍼주냐? 이렇게도 물어보세요. <laughs> 여러분, 제가요 주식으로만 빚이 3억이 넘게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힘들었냐면 한강까지 생각을 했어요. 말 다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한참을 고민을 했어요. 왜 나는 자꾸 돈을 잃나 생각을 해보니까 저한테 이 주식에 대해서 알려준 사람이 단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돈을 잃었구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론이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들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냐? 잃지 말라고. 저처럼 몇 년을 돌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처럼 주식 혼자 해서 잃지 마시고요. 제가 깨달은 거 단 하나. 주식은 반드시 선생님이 필요하고 반드시 동료가 필요하다. 제가 이거 하나는 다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정말로 마음을 다한 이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 홀로서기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를 하고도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고정 수입은 앞으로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 부동산이 아니라면 주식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식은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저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고요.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이러한 이 기준이 없으면 분명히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매번 내가 사면 급락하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이러한 일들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기준 있는 나만의 투자 매매법 관련한 이 노하우들, 제 경험과 제 모든 돈과 팁들을 모두 녹여서 정리한 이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이 100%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한번 좀 화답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다시 한번 남겨드릴게요. 여기다가 좀 적어드릴게요. 010 4947-7755 7755로 여러분 기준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영상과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은퇴하시고 꾸준한 용돈 그 이상, 월급 그 이상의 수익 얻어가실 수 있다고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관련 영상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이 단기 상승 종목 찾는 방법인데요. 사실 이 방법은요, 제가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사실상 노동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긴 해요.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계속해서 이 종목 찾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매일매일 차트를 이 수동으로 돌려보면서 계속해서 돌려보거든요. 사실 힘든 만큼 성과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무조건 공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수급포착 검색기 설정 방법입니다. 이것도 제가 지금 계속해서 쓰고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뭐냐면 사실 이 분 단위로 이제 수급이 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걸 잡아주는 건데, 이 검색기에서 뜨는 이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요. 이 눌림목 공략 아니면은 분봉 보시고 단타 들어가시면은요 필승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설정 방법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상장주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올해 상반기만 해도요 신규 종목이 38개 이상 신규 상장했고요. 그리고 남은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도 이 신규 상장주 이 쏟아지거든요. 그런데 특히 시장이 안 좋을 때 여러분 수급이 어디로 갑니까? 바로 이 신규 상장주로 가죠. 이럴 때 필수로 이 신규 상장주 이 매매법을 알아두시면은요, 여러분 시장이 오늘처럼 하락할 때 해지성 매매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신규 상장주 이 매매법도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네 번째는 뭐냐? 바로 이 52주 신고가 매매법입니다. 이 신고가 매매법은요, 굉장히 간단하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스스로 이 52주 신고가 이 매매하시면 굉장히 좋다라고 말만 하면은 여러분 어떠실까요? 되게 당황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를 하면 좋을지 뭐 그런 이제 실전 매매로 다져진 그 내공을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이 52주 신고가 매매법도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보호예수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이 신규 상장주에서도 이 오버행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매수를 섣부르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오버행 물량이 뭐냐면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죠. 언제든지 시장에 쏟아질 수 있는 이 매도 물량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쉽게 빠르게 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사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그리고 단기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 적어놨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여러분, 사실 주식에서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익혀도요, 여러분 정말 하루에 3%, 5%, 7%이 정도 수익은요, 당일 트레이딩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소 이 100만 원, 이 100만 원만 산다고 해도 여러분 하루에 3%면 얼마입니까? 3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한 달이면은 60만 원. 만약에 여러분들이 300만 원에 3%면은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180만 원이죠. 그런데 5%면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300만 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패턴 이 여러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떻다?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여러분들이 익혀도요, 어떻게 된다? 이러한 당일 트레이딩으로 매일매일 3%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 아시겠죠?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바로 이 호가창 보는 방법입니다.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이 호가창인데요. 왜냐? 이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은요, 아이들이 오늘 올릴지 아니면 오늘 올릴 생각이 없구나, 이러한 걸 이 분봉이랑 같이 호가창이랑 비교해서 파악을 해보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받으시면 뭘 할 수가 있다? 첫 번째로 이 종목 선정이 가능하다. 그리고 상승 패턴 같은 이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익혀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뭘 할 수가 있다? 스스로 매매가 가능하다. 여러분, 우리 주식 평생 할 거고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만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100억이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고요. 그 기로에 정말 좋은 선생이자 동료인 저 배과장을 만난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긴 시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